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나기 일 년 전부터 몸이 먼저 마지막 인사를 시작한다는 사실을요. 처음엔 사소해서 지나치기 쉽습니다. 식욕이 없거나 조금 더 피곤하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호를 몰라서 뒤늦게 후회하는 가족들이 너무 많습니다. 누군가는 부모님이었고, 누군가는 배우자였고, 또 누군가는 바로 자신의 몸이었습니다. 이 작은 변화를 미리 알아두면 더 늦기 전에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이 오더라도 후회는 남지 않습니다. 여기는 지혜 발굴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을 지킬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꼭 알아두셔야 할 신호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소화가 잘 안 되는 증상입니다. 평소보다 밥맛이 떨어지거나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한 느낌이 자주 든다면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사실 이런 증상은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며칠 피곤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입맛이 없어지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며칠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가볍게 넘기기 쉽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증상이 몇 주 혹은 몇 달 동안 계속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미국에서 나온 노인의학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나기 육 개월에서 일 년 전부터 가장 먼저 변하는 게 바로 소화 기능이라고 합니다. 위에서 음식물을 잘 분해하지 못하고 장의 움직임도 느려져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힘이 점점 떨어진다고 해요. 특히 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 음식을 먹으면 더부룩하고 소화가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몸이 단백질을 잘 못 받아들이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게 됩니다. 근육이 줄면 힘이 없어지고 더 쉽게 피곤해지고 결국은 병에 걸리기도 쉬워집니다. 예전에는 밥 한 그릇 뚝딱 드시던 분이 어느 날부터 몇 숟가락만 드시고 배가 불편하다 하실 때가 있어요. 또 좋아하던 음식도 이제는 입맛이 없다며 젓가락을 내려놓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은 변비가 심해지거나 반대로 갑자기 설사가 잦아지기도 하지요. 이런 변화가 자꾸 반복된다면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시고 꼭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이때 가족분들도 많이 걱정하시지만 억지로 많이 드시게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소화가 힘든 상태에서는 오히려 부담이 됩니다. 이럴 땐 부드럽고 편한 음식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미음이나 죽, 연두부나 계란찜 같은 거지요. 많이 먹으라고 하지 말고 조금씩 자주 드시게 하면 훨씬 덜 힘듭니다. 그리고 물도 자주 드셔야 합니다. 어르신들은 원래 갈증을 잘 못 느끼십니다. 그런데 물이 부족하면 장이 더 느려지고 변비가 생깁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한 컵 정도씩 여러 번 나눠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낮에 쉬실 때, 저녁 식사 전후로 시간을 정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배를 따뜻하게 해주면 장이 편해집니다. 밤에 주무실 때 배 위에 얇은 담요를 덮어드리거나 가볍게 손으로 배를 문질러 주시면 소화가 한결 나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며칠 길어도 한두 주 안에 괜찮아지면 다행이지만 삼 주 이상 계속된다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합니다. 이 나이에 다 그렇지 뭐하고 넘기지 마세요. 의사 선생님이 직접 진료하고 검사를 해야 정확한 원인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간단한 약이나 치료로 훨씬 편하게 지내실 수도 있습니다. 소화가 안 되는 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지만 오랫동안 지속되는 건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지속적인 피로감과 쇠약입니다. 그냥 피곤한 게 아닙니다. 쉬어도 나아지지 않는 깊은 탈진입니다. 처음에는 그저 좀 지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개운하지 않고 일어나기가 힘들어집니다. 세수하고 옷을 입는 것도 버겁습니다. 겨우겨우 자리에서 일어나 앉았다가 다시 눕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날이 반복됩니다. 예전 같으면 걸어서 다녀오던 시장길도 지금은 현관문 앞까지 나가는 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숨이 차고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가만히 있어도 피곤하고 쉬어도 회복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왜 이러지? 나만 이렇게 힘든가? 아니요. 이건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신호입니다. 우리 몸이 스스로 에너지를 아끼는 단계에 들어섰다는 뜻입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여러 의학 연구에서 말합니다. 사람이 마지막 시간을 준비할 때 몸은 점점 더 깊은 피로에 빠지게 됩니다. 움직임을 줄이고 필요한 기능만 유지합니다. 이런 변화가 오면 평소 즐기던 취미도 관심이 없어집니다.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도 피곤합니다. 그저 조용히 있고 싶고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족들이 밖에 나가보자, 산책 좀 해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오히려 그런 말이 더 큰 부담이 됩니다. 억지로 움직이게 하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무조건 쉬게 해주세요. 편하게 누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고 일어날 필요가 없다는 걸 알려주세요. 둘째, 자세만 바꿔주세요. 너무 오래 같은 자세로 누워있으면 몸이 더 아픕니다. 두세 시간에 한 번씩 팔과 다리를 살짝 움직여주면 충분합니다. 셋째, 함께 있어주세요. 아무 말 없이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힘이 됩니다. 손을 잡아주거나 가볍게 등을 쓰다듬어주면 됩니다. 몸이 지쳐서 쉬고 싶어하는 건 게으른 게 아닙니다.
에너지가 부족해서 남은 힘을 아끼는 것입니다. 이때는 잘 쉬게 해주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피로가 몇 주 이상 계속되면 반드시 의사 선생님을 만나야 합니다. 혼자 판단하지 말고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피로와 쇠약은 단순한 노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사소한 변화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바로 살펴봐야 합니다. 세 번째 신호는 갑작스럽고 눈에 띄는 체중 감소입니다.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살이 빠지는 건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특히 이유 없이 살이 빠지기 시작했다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허리띠가 딱 맞았는데 어느 날부터 헐렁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바지가 자꾸 흘러내리고 옷이 맞지 않아서 새로 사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거울을 보면 뺨이 조금 더 들어가 보이고 팔과 다리도 가늘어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살이 좀 빠졌네? 보기 좋은데? 하지만 이것은 결코 좋은 신호가 아닙니다. 몸이 스스로 영양을 흡수하지 못하고 근육과 지방을 태워서 생명을 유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사망 일 년 전 체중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몸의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영양분이 몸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백질이 부족해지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근육이 없어지면 힘이 없어지고 쉽게 넘어지거나 다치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면역력도 약해져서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 체중이 줄면 기운도 빠집니다. 먹는 양도 줄어들고 움직이는 것도 힘들어집니다. 이렇게 몸이 약해지면 일상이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억지로 많이 먹이려고 하지 마세요. 몸이 원하지 않는데 무리하게 음식을 먹으면 더 힘듭니다. 대신 부드럽고 먹기 편한 음식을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죽이나 연두부, 계란찜처럼 부담 없는 음식을 준비해 주세요. 둘째, 단백질과 열량이 높은 음식을 추가해 주세요. 고기를 씹기 힘들다면 고기 대신 두유나 미숫가루 같은 걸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식사가 어려우면 영양음료를 의사와 상담해 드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셋째, 체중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몸무게를 체크하면 변화를 빠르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체중 감소가 몇 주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합니다. 체중이 빠지는 원인을 제대로 알아야 더 늦기 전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는 단순히 살이 빠지는 문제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입니다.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몸의 작은 변화를 꼭 살펴봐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생각과 기억이 흐려지고 점점 조용해지는 변화입니다. 예전과 다르게 말수가 줄고 멍하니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것은 몸이 보내는 또 하나의 중요한 신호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깜빡깜빡하는 정도입니다. 분명히 방금 들었던 이야기를 또 묻거나 약속을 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래 알고 지내던 사람의 이름이 바로 생각나지 않기도 하고 익숙했던 길에서 방향을 헷갈릴 때도 있습니다. 가끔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일이 자꾸 반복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말을 하다 말고 멍해지거나 대화 중에 갑자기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점점 조용해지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피하게 됩니다. 자꾸 실수할까봐 걱정되고 스스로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말수가 줄어들고 티비를 보던 것도 흥미를 잃게 됩니다. 손주와 웃고 떠들던 것도 점점 귀찮아지고 그저 혼자 조용히 있고 싶어집니다. 이런 변화가 생기면 가족들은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왜 이렇게 변했지? 왜 말이 없지? 왜 우리와 점점 멀어지려고 하지? 이렇게 걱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건 마음이 멀어진 게 아닙니다. 우리 뇌가 서서히 쉬고 싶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을 다루는 힘이 약해진 것입니다. 자꾸 혼란스럽고 피곤해지니까 말도 행동도 줄어드는 겁니다. 의학적으로도 이런 변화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 노인의학회에 따르면 사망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전 인지 기능이 급격히 저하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평소에 정상이었던 분들도 마지막 시기에는 혼란과 기억 저하가 심해질 수 있다고 연구 결과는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억지로 대화를 시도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생각이 잘 안 나고 말하기가 힘든 사람에게 계속 말을 시키면 더 지칩니다. 그저 옆에 가만히 앉아서 손을 잡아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둘째, 조용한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주변이 시끄럽거나 정신없으면 더 혼란스러워집니다. 불을 너무 밝게 하지 말고 부드러운 조명과 편안한 음악이 도움이 됩니다. 셋째, 하루의 흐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낮과 밤이 헷갈리지 않게 해주고 식사 시간이나 잠자는 시간도 일정하게 지키는 게 좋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변화가 슬퍼도 억지로 막으려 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이 시간 함께 있어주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위로입니다. 말은 없어도 손을 잡아주는 그 따뜻함은 마음 깊이 전해집니다. 기억하세요. 이런 인지 기능의 저하는 단순한 건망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소중한 시간일수록 조급해하지 말고 조용히 지켜봐 주세요. 그게 지금 가장 따뜻한 돌봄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호흡과 혈액순환의 큰 변화입니다. 사람이 마지막을 준비하는 시기가 되면 숨 쉬는 모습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숨이 가쁘거나 반대로 아주 느려지거나 숨소리가 평소와 달라지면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호흡이 불규칙해지는 것입니다. 한동안 숨을 쉬지 않는 것 같다가 갑자기 깊이 숨을 들이쉬기도 하고 숨이 거칠게 들리고 내쉬는 소리가 크게 들리기도 합니다. 가끔은 잠든 것 같아서 가만히 보면 숨을 멈춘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서 깜짝 놀라게 됩니다. 이런 호흡의 변화는 몸이 에너지를 아끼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폐가 힘을 다 써서 숨 쉬는 것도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깊게 쉬었다가 한동안 멈췄다가 다시 천천히 숨을 쉽니다. 이런 호흡 패턴을 전문적으로는 체인 스토크스 호흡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저 몸이 스스로 힘을 아끼려는 과정이라는 걸 이해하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손과 발이 차가워지고 피부색이 변하기도 합니다. 손끝, 발끝이 유난히 차고 시리다고 느껴지고 피부가 창백해지거나 약간 푸르스름하게 변하기도 합니다. 이건 심장이 혈액을 장기로 보내는 걸 더 우선시하면서 손발까지는 혈액을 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은 손등이나 발등에 푸른 핏줄이 더 도드라져 보이기도 하고 피부가 얼룩덜룩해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변화는 순환이 약해졌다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가족들은 놀라고 걱정하게 됩니다. 숨이 힘들어 보이니까 자꾸 숨 크게 쉬어봐요 하고 말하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이럴 땐 억지로 깊게 숨을 쉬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자체가 힘든 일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저 편하게 숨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첫째, 몸을 약간 세워주면 호흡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침대 머리를 살짝 올리거나 베개를 조금 더 높여주면 됩니다. 평평하게 눕는 것보다 반쯤 기대서 숨 쉬는 게 훨씬 덜 힘듭니다. 둘째, 주변 공기를 맑게 하고 온도를 조절해 주세요. 방 안 공기가 답답하지 않게 살짝 창문을 열어주고 너무 덥거나 춥지 않게 온도를 맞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기가 건조하면 가습기를 켜주거나 젖은 수건을 방 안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손발이 차갑다면 가볍게 덮어주세요. 담요나 얇은 천으로 덮어주면 됩니다. 너무 두껍게 덮거나 뜨겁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차갑지 않게 편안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이 힘들고 혈액순환이 약해지는 건 몸이 마지막 준비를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과정을 우리가 억지로 바꿀 순 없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덜 힘들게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줄 수는 있습니다. 지금 곁에서 손을 잡아주는 것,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도록 가만히 지켜봐주는 것, 그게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런 변화가 보인다면 너무 놀라지 마세요. 몸이 조용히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시간 동안 편안함과 사랑을 전해주면 됩니다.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신호는 누구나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스스로 판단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괜찮겠지 하고 넘기는 순간 소중한 시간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부모님일 수도 있고, 배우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병원에 가보시기를 권합니다. 꼭 큰 병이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걱정할 일은 아닙니다 라는 말을 듣기 위해서라도 의사 선생님을 만나 확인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가장 나쁜 건 혼자서 끙끙 고민하는 것입니다. 걱정만 하면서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몸과 마음에 더 나쁜 영향을 줍니다. 걱정은 사람을 지치게 하고 그 지친 마음이 몸까지 약하게 만듭니다. 불안한 마음이 드실 땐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선택은 뭘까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답은 언제나 같습니다. 스스로 판단하지 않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길입니다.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내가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함께 할 거고, 가족이 곁에 있고, 그리고 여러분은 이미 최선을 다하고 계신 겁니다. 저는 이런 말을 참 좋아합니다. 나무는 바람에 흔들려도 다시 뿌리를 내리고, 사람은 아파도 다시 희망을 품는다. 우리 몸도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언제든 다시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혹시 걱정되는 신호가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으로 가세요. 그 한 번의 용기가 가족과 나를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여기는 지혜발굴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스스로와 가족을 더 잘 돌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을 지킬 방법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